하늘에서 내린 자손들이야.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거침이 없어. 내가 어디를 가도 다 나는 잘났으니까 어디를 가도 취업도 잘하고 또 장사를 하면 장사에도 성공을 하고 사업을 하면 사업에도 성공을 하니까 또 남녀간의 문제도 이분들은 그런 게 많이 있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예.
아, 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어쨌든 이것도 인연이니까 덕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 어, 선생님의 그 신령님께서 알려주시는 이제 띠별 운세, 좀 띠로만 보는 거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원숭이 띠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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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원숭이띠들은 이렇게 보통 보면 나이가 어리던 나이가 많으시던 나름대로 굴곡도 있고 사연은 있지만 우리 요새 그냥 쉬운 말로 음. 세상 걱정 없고 밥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
음. 어,
원숭이띠들이 남한테 해도 안 끼치지만 자기가 손해보는 일도 안 하고 그냥 어, 뚝심으로 사는 그런 원숭이띠들이에요.
굶어 죽지 않겠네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 애기지만 육 세, 또 십팔 세, 삼십 세, 사십이 세, 오십사 세, 그래도 말년에 육십육까지, 육십사까지는 제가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육 세, 아직 애기죠. 육 세 이런 애기들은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해요. 나름대로 이제 재능 한 가지씩은 다 갖고 태어났는데 이제 부모님들이 우리 애기는 어떤 재능이 있는지 어떤 면으로 영리하고 똑똑한지 이런 거를 몰라서 그냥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어른이 돼서 자기 진로를 못 정해갖고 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 애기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을 굉장히 잘 뒀어요. 육 세 양쪽 부모님들이 이렇게 보면 대체적으로 똑똑하고 훌륭하고, 그러니까 부모님 사랑으로 잘 진로를 정해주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나중에 사회생활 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 하지만은 돌다리도 두드려 가라. 애기라고 다칠 수, 애기들이 사고수가 없는 거는 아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음력 십일월 동지달에 이 애기들은 감기로 인해서 잘못하면 폐렴까지도 올 수 있으니까 이 애기들은 우리 애기는 건강해 괜찮아 이렇게 보지 말으시고 감기 요것만 봐주면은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애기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이제 십팔 세 갑신생 여러분들 머리가 좋다 보니까 공부는 잘해. 근데 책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되는데 중간에 가서 그냥 뒤로 넘어가든가 아니면 뒤에서 앞으로 오든가 이래서 지가 지 발등을 찍는 그런 형국이에요. 근데 그것만 잘 조심하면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하게 조심할 일은 그래도 없다. 그리고 이 애기들 같은 경우는 조상님 덕이 많다. 조상님 전에서 많이 도와준다.
그러다 보면은 부모님도 또 자손한테 신경을 많이 쓸 거예요.
음.
근데 이 얘기들은 아마 내년에 좋은 대학교 많이 갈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
어.
그리고 이제 서른 살 임신생, 고집이 좀 세.
음.
너무 머리가 좋다 보니까 자기 잘난 맛에 살아.
음.
그러다 보니까 후회를 해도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가슴앓이하고 후회하는 일이 많다.
음.
그리고 또 성격이 직선적이다 보니까 나는 이게 싫어, 나는 이 직장 싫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사표를 던졌다가 후회하는 자손들이 많다. 그래도 이분들은 취업으로다가 고민했던 분들이 이제 내년에는 풀릴 거예요.
음.
취업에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
음.
그러니까는 이분들은 자기 고집과 성질과 자만심만 갖지 않으면은 성공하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음.
그리고 또 마흔두 살 경신생. 참 이분들은 하늘에서 내린 자손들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거침이 없어. 내가 어디를 가도 다 나는 잘났으니까 어디를 가도 취업도 잘하고 또 장사를 하면 장사에도 성공을 하고 사업을 하면 사업에도 성공을 하니까 또 남녀간의 문제도 이분들은 그런 게 많이 있어.
음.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또 싫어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남들 도마 위에 항상 올라간다. 시기 질투가 많다.
음.
그래도 올 칠, 팔월 달만 잘 넘기면 이분들도 앞으로 남은 인생 탄탄대로다.
아.
그리고 이제 오십네 살 무신생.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직장 생활 하는데 너무 똑똑하고 너무 빨리 이제 달리다 보니까 너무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잘못하면 이제 정년퇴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원치 않는 퇴직이네요.
이 원치 않는 퇴직이지. 그게 잘못하면 올 하반기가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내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지혜롭고 똑똑하고 슬기로우니까 만약에 그런 분들은 과감하게 퇴직을 하시고 자기가 하고자, 자기가 가고자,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면은 이룰 수 있는 그런 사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으시고, 뭐 건강 같은 것도 괜찮고 가정적으로 보면 부부 사이도 괜찮고 자손들도 잘 두고 괜찮은 그런 띠 중에 한 분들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육십육 세 병신생 여러분들, 이분들은 참 육십육 년 동안 사느냐고 애 많이 썼을 거예요. 왜? 잘 되면 자기 탓이고 안 되면 조상님 탓이라는 옛말 속담이 있어요. 그렇듯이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남녀를 두고 우리 같은 이제 종교적인 데 심취를 하든가 아니면 우리 같이 무당 사주팔자들이 많아요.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성공하신 분들도 있지만 아직도 자리를 못 잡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내년서부터는 조금씩 풀리는 형국이고, 또 이분들 단 한 가지는 내 팔자대로 못 살았으니까 자식들이 대물림하면 어떠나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식들 좀, 자손들도 좀 많이 신경 쓰시고, 자식들이 요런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 요거를 피하면 요런 쪽으로 이렇게 좋은 방향이 있으면 그런 거는 좀 부모님이 신경 써서 미래에 좀 길을 열어줬으면 하는 게 육십육 세 여러분들한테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원숭이 띠들이 그래도 탄탄대로로 무해무덕하게 잘 사는 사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으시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다 좋은 일 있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